아, 네.
없어요.
네.
제가 좀 이것 좀 먼저 설명 읽어드릴 텐데 이쪽에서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네. 네.
넉사자의 기둥조자 사주라고 적었고 애기 태어난 연도, 태어난 달, 태어난 날짜, 태어난 시입니다. 그래서 연월 일시예요. 올해 태어났어요. 올해가 용띠죠.
네.
올해 용띠가 60갑자로 이제 갑진년이라고 하는데요. 올해 용띠를 푸른 용, 청룡이라고 얘기를 해요. 사주 명량에서 요 푸른 용, 청룡은요, 인자, 은혜로움, 뭐 사랑, 뭐 이런 걸 좀 상징하는 게 있습니다. 양력으로 4월 13일이 음력은 3월 5일이거든요. 음력 3월달은 12간지로 또 용달에 해당돼요. 그래서 무진월이 됐고, 태어난 날짜는 양날 태어났어요. 정미일이고, 밤에 9시, 10시, 11시 사이가 돼지시에 해당돼요. 그래서 신해시, 돼지시에 나서 얘는 사주 보니까 용이 두 마리, 양이 한 마리, 돼지 한 마리 이렇게 12간지 동물들이 연월 일시 이렇게 해당이 돼 있습니다. 이 위에 붙어 있는 거 이게 갑을병정 무기영신 인계인데요. 애기 사주 보니까 여기 가, 무, 정, 신에 해당됩니다. 사주 역학에서는요, 요 위에 있는 부분을 하늘천자, 방패간자를 써서 천간이라고 또 따로 얘기를 하는데요. 천간의 의미가 하늘의 기운 이런 뜻이 돼요. 갑이니까 뭐 첫 번째 기운, 을이면 뭐 두 번째 기운 이렇게 순서대로 따져서 보는 게 있습니다. 12간지 지지 한자는요, 땅지자에 지탱할 지자를 쓰거든요. 그래서 땅의 기운 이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하늘의 기운, 땅의 기운이 사주를 구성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건데, 제가 지금부터 이 전체를 이제 설명을 할게요. 자, 이제 쓰세요. 1번 쓰시고, 첫째, 영리하고 똑똑한 사주, 두뇌 회전이 빠른 사주, 머리가 좋은 사주입니다. 영리하고 똑똑하고 두뇌 회전이 빠른 머리가 좋은 사주네요. 2번, 또 사회성, 활동성, 적응력이 좋은 사주.
네.
사회성, 활동성, 적응력이 좋다. 3번, 말주변 언변이 좋은 사주. 나중에 말도 조곤조곤 잘할 거예요. 말주변 말재주가 있다. 말을 잘한다. 4번, 또 섬세하고 예민하고 꼼꼼한 면도 있어요. 섬세, 예민, 꼼꼼 이런 성향도 같이 가지고 있어 보입니다. 큰 제목 5번은 이제 직업. 나중에 이런 사주는 어떤 직업을 가지면 잘 맞을지. 첫째, 교육 분야.
네.
교수라든가 선생님, 뭐 교사, 교직, 가리키는 쪽 관련된 직업.
네.
두 번째, 방송이나 언론 분야, 미디어 분야. 방송, 언론, 미디어. 미디어는 엔터테이너 쪽 다 연관이 다 포함돼요.
네.
또 여러 가지 자격증이 있는 전문직 분야라든가 어떤 컨설팅 같은 상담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직업들.
또 사업적인 측면에서 마케팅, 먼 훗날 자기 사업도 다 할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그 다음에 큰 제목 6번 주의사항. 엄마 아빠가 애기 키울 때 좀 예방차원에서 조심하시고 주의할 부분. 자, 비뇨기과 질환 조심. 콩팥, 방광, 뭐 전립선 이런 비뇨기과 쪽이 좀 약하게 나오네요. 그런 부분 관련된 질환 조심하시고, 전립선, 비뇨기과 쪽 관련된 질환들.
콩팥 방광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아, 전립선.
그 다음에 또 이비인후과, 귀하고 코죠. 뭐 중이염 뭐 이런 거, 비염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것도 상대적으로 약하게 나오는 사주라서 엄마 아빠가 예방차원에서 주의하시고요.
네.
마지막 당구장 표시 하나 하시고, 동생 보면 더 좋은 사주.
네. <laughs>
동생 볼 수 있는 사주니까 아들이건 딸이건, 물론 딸이 더 좋겠죠. 아들이건 딸이건 동생 보세요. 동생 보면 정근씨, 지은씨 집안 살림도 많이 늘고 지금보다 부부 금술도 훨씬 좋아지고 집안이 행복해지고 번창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동생 언제 나면 좋은지 터울을 말씀드릴게요. 이 터울은요, 음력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네.
2026년 말띠 동생, 엄마랑 같은 말띠, 이게 이제 2살 터울이에요. 아니면 2027년 양띠, 2027, 요건 3살 터울. 2살 터울 말띠 아니면 3살 터울 양띠 동생 꼭 보세요.
네.
그러면 네 식구 궁합이 다 잘 맞고 좋아서 집안이 훨씬 더 행복해지고 번창할 수 있습니다. 내후년쯤에 예쁜 딸 낳아서 오면 좋겠네요. 예.
만약에 지금 뭐 저희는 전 더 많이 낳고 싶은데 세 명도 괜찮나?
3명이요? 그러면 뭐 더 나면 좋지.
뭐 약간 이런 것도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네 명이 딱 좋은 건지 아니면
요즘은 둘도 많다고 하는데 셋이면은 더 좋죠. 그러면
그건 둘째 낳고 올까요, 다시?
그러면은요, 2026년 말띠 낳고 2028년 원숭이띠 나세요.
네.
둘, 둘, 둘. 두 살, 두 살, 두 살.
네.
2028 원숭이띠.
네.
셋째 낳는 계획이 있으면.
네.
그 띠들이 다 좋은 띠들이야. 다 잘 맞는 띠들이야.
아, 네.
예.
감사합니다.
엄마랑 잘 상의하셔서 결정하셔야 되겠죠. 엄마도 원해요? 그러면 더 좋고.
네네, 저희는
욕심이 좀 많으시네.
네.
그러면 하여튼 그렇게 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두 살 터울씩 이렇게 간격을 둬서 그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 적으셨어요. 이제 다 녹음하셨고 이제 이름 맞춰 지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이제.